안녕하세요. 현대미학강의 삼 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발터 벤야민의 미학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벤야민의 파편적 글쓰기입니다. 벤야민의 파편적 글쓰기 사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쇼윈도는 오늘날의 사원이요, 소비자는 그 안에서 숭배자의 태도를 취한다. 파편적이죠, 그죠? 쇼윈도가 왜 그런지 이유도 없이 그냥 툭 던져요. 이런 게 파편적으로 쓰는 글쓰기 수법이죠. 쇼윈도가 사원이란 거예요. 그 안에서 숭배자의 태도를 취해요. 정말 그렇죠. 우리가 쇼윈도 가면은 종교 사원에 간 느낌이 들죠. 왜 그래요? 바로 물질 시대에 살아서 그래요. 우리 물질을 숭상하고 사람보다 물질을 더, 그죠, 위대하게 보잖아요. 그런 것을 이렇게 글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선은, 시선은 인간의 찌꺼기다. 시선, 인간의 찌꺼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뭘 바라보잖아요. 바라보면은 우리는 어때요? 그 바라보는 게 내가 어때요? 중심이 되어서 바라봐요. 항상 그 인간은 시선은 나, 내가 주체고 너는 대상, 내가 함부로 해도 돼 하는 게 있어요. 시선은. 그래서 내가 상대를 보고 상대도 나를 봐야 되는데 나만 보는 게 시선이거든요. 남도 보는 게 이제 응시죠. 그 시선과 응시를 막 교차돼야 되는데 시선밖에 없을 때 이거는 인간이 찌끄게 되는 거예요. 참 멋있죠. 툭 던지는 파편한 글쓰기가 엄청난 걸 담아내잖아요. 진실은 전체가 아닌 파편 속에 있다. 사유는 번개처럼 번뜩이며 언어는 그것을 낚아채는 안테나다. 이런 글이 있어요. 벤야민의. 이건 또 뭐예요? 직관을 보는 것이 파편적인 진실이다. 이렇게 벤야민이 얘기해요. 정말 그렇죠. 글 쓸 때 나도 모르게 툭 던져 나오는, 나도 모르게 쓰는 글이 이제 진실을 담고 있잖아요. 파편의 글쓰기에. 직관이죠. 이런 글을 벤야민이 선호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글이 앞으로 많아졌으면 졌으면 좋겠고, 실제로 이렇게 가고 있죠. 애들 긴 글 못 쓰잖아요. 애들이. 긴 글 못 쓰는 걸 비난하지 말고 이런 글을 쓰게 이제 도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선문답 같은 거죠. 인도 불교는 엄청난 팔만대장경이잖아요. 이거를 인도는 막 간략하게 파편적으로 해버리잖아요. 도가 뭡니까? 뜰 앞에 잣나무니라. <laughs> 이렇게 해서 깨닫게 해줘요. 깨닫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시대가 열렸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걸 그림을 통해서 보죠. 삼십구 쪽 외젠 아째의 그랑세르의 파사주입니다. 이 파사주라는 거는 십구 세기 파리에서 등장한 유리 지붕의 아케이드식 통로, 양옆에는 상점들이 즐비하고 도시인들은 이곳을 산책하며 쇼핑하고 유희를 즐겼다. 이게 이제 파사주예요. 지금은 백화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이, 이 백화점에서는 어때요? 이게 파사주에서는 바로 상품이 막 질린다 우리 유혹해요. 근데 그 안에 사람은 없잖아요. 다 상품 관계죠. 내가 돈이 있으면 돈 때문에 그 점원이 날 친절하게 대하지, 돈 없으면 나한테 친절하지 않아요. 나는 돈이 돼버려요. 나는 그 돈이란 기호가 돼버리죠. 인간은 나는 사라져요. 그래서 파사주는 자본주의의 상징 공간이 되고 파사주에서 인간 상품을 나타내는 이런 그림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그 벤야민의 이런 그 파편적인 방법이 우리에게 많은 거를 그 깨닫게 해주는 그런 미학이 되죠. 이 파편적인 글쓰기는 또 어떻게 나타날까요? 파편 글쓰기는 벤야민이 그 성자의 사유란 말을 해요. 성자라는 게 별자리잖아요. 별자리는 어떤 거예요? 하늘 별이 무수히 많은데 우리가 구성해냈잖아요. 이 별 저 별을 연결해서 북두칠성이야. 뭐 그죠? 이렇게 별자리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니까 별자리가 원래 있는 게 아니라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벤야민은 파편적인 거를, 파편적인 게 있잖아요. 세상에 흩어있잖아요. 파편적인 걸 우리가 눈으로 발견해서 그 연결을 해놓은 사유, 이게 성자의 사유, 별자의 사유예요. 이런 사유를 하자는 거예요. 이런 사유를 왜 해야 되는가 하면은 이 세상은 뭐 경제 성장하고 선진국, 후진 이렇게 나누게 되면 어때요? 그것도 하나의 별자리 사유예요. 그렇게 배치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런 속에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내 생각이나 남의 생각에 끌려가는 인생이 돼요. 내 인생 못 살아요. 그래서 나만의 성자의 사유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하늘을 보고 내가 별자리를 만들 창조낼 수 있어야 되죠. 이런 사유를 얘기해요. 그래서 벤야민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 다 과거는 단순히 우리의 기억 속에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그 과거를 떠오르는 방식에 의해 존재한다. 어떻게 떠올리는가, 어떻게 배치하는가의 문제예요. 그래서 성자처럼 흩어진 사건들을 어떻게 배치하고 해석할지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새로운 진리와 의미를 창출하자. 이게 벤야민이에요. 멋있죠? 그래서 벤야민의 성자의 사유, 이게 파편적 글쓰기하고 일치되죠. 이런 사유, 이런 글쓰기를 시를 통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개 기형도. 일. 아침 저녁으로 샛강에 안개가 낀다. 이 읍에 처음 와본 사람은 누구나 거대한 안개의 강을 거쳐야 한다. 앞서간 일행들이 천천히 지워질 때까지 쓸쓸한 가축들처럼 그들은 긴, 그 긴 방주 위에 서 있어야 한다. 문득 저홀로 안개의 빈 구멍 속에 갇혀있음을 느끼고 경악할 때까지. 어떤 날은 두꺼운 공중의 종이장 위에 노랗고 딱딱한 태양이 걸릴 때까지 안개의 군단은 샛강에서 한 발짝도 이동하지 않는다. 출근길에 늦은 여공들은 깔깔거리며 지나가고 긴 어둠에서 풀려난 검은 고 무뚝뚝한 나무들 사이로 아이들은 느리느리 새어나오는 것이다.
안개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처음 얼마 동안 보행의 경계심을 늦추는 법이 없지만 곧 남들처럼 안개 속을 이리저리 뚫고 다닌다. 습관이란 참으로 편리한 것이다. 쉽게 안개의 식구가 되고 멀리 송전탑이 희미한 동체를 드러낼 때까지 그들은 미친 듯이 흘러다닌다. 가끔씩 안개가 끼지 않는 날이, 날이면 방주로 걸어가는 얼굴들은 모두 낯설다. 서로를 경계하며 바쁘게 지나가고 맑고 쓸쓸한 아침들은 그러나 아주 드물다. 이곳은 안개의 성역이기 때문이다. 날이 어두워지면 안개는 샛강에 한계없이 그의 빠른 옷을 벗어놓는다. 순식간에 공기는 희고 딱딱한 액체로 가득 찬다. 그 속으로 식물들, 공장들이 빨려 들어가고 서너 걸음 앞선 한 사내의 반쪽이 안개에 잘린다. 몇 가지 사소한 사건도 있었다. 한밤중에 여공, 여직공 하나가 겁탈당했다. 기숙사와 가까운 곳이었으나 그녀 입이 막히자 그것으로 끝이었다. 지난 겨울엔 방죽 위에서 취객 하나가 얼어 죽었다. 바로 곁을 지난 삼 년차는 그것이 쓰레기더미인 줄 알았다고 했다. 그러나 그것은 개인적인 불행일 뿐 안개의 탓은 아니다. 안개가 그치고 정오 가까이 공장의 검은 굴뚝들은 일제히 하늘을 향해 젖은 총신을 겨눈다. 상처 입은 몇몇 사내들은 험악한 욕설을 해대며 이 폐수의 고장을 떠나갔지만 재빨리 사람들의 기억에서 밀려났다. 그 누구도 다시 업으로 돌아온 사람은 없었기 때문이다. 삼. 아침 저녁으로 샛강에 자욱이 안개가 낀다. 안개는 그 업의 명물이다. 누구나 조금씩은 안개의 주식을 갖고 있다. 유공들은 얼굴은, 유공들의 얼굴은 희고 아름다우며 아이들은 무럭무럭 자라 모두들 공장으로 간다. 참 시가 가슴을 저리게 하죠. 이런 시가 어때요? 바로 그 파편적 글쓰기, 바로 성자의 사유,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칠십 대, 팔십 대는 경제가 고도 성장했어요, 우리가. 그죠? 엄청나게 성장했죠. 이 성장 시기에를 기영도 눈에는 뭐로 보여? 안개에 가렸다 보는 거죠. 성장했다고 사람들이 막 좋아하고 경제시킨, 경제 성장한 대통령을 위대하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말을 할 때 기영도 눈에 뭐가 보여? 안개에 가려진 우리 어두운 면이 보여요. 여공도 희생으로 경제가 성장했다. 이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예술가와 시인이죠. 예술가 시인이 있음으로써 우리 어때요? 우리 안에 죽어있던 양심이 깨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장을 역사를 진보로 볼 거냐? 벤야민은 그렇게 물어요. 진보로 보는 거대 담론, 크게 역사를 보는 이런 거에 대해서 어때요? 벤야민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대 큰 거를 믿는 사람은 안 돼요. 큰 거 좋아하는 사람. 그죠? 소소하고 쪼잔하고 작은 걸 줘야 돼요, 우리는. 소소한 데서 어때요? 우리는 인간은 어때요? 정말, 그죠? 미칠 정도로 감동을 하고 <laughs> 죽을 정도로 아프잖아요, 인간은. 그래서 이 작은 거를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벤야민 이런 얘기예요. 진정한 역사의 의무는, 임무는 그 기록의 이면에 억눌린 자들의 침묵을 읽어내고 그들 구원을 오늘 여기서 정치적 요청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벤야민은 일상적인 시간, 우리가 생각하는 그 과거, 현재, 미래 흘러간 시간 있죠. 이런 직선의 시간, 이런 시간을 지배 이데올로기의 정당한 도구라고 얘기해요. 이렇게 거대한 담론을 자꾸 얘기하면 어때요? 바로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우리 사회의 지배계급이에요. 거대 자본가, 자본가와 연결된 언론인, 그죠? 학자들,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거대한 걸 얘기해요. 희생한 걸 얘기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야지 자기들이 계속 대접받으니까. 그래서 벤야민이 이렇게 말을 해요. 역사의 주체는 일어난 일을 총체로서 경험하는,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번쩍이며 드러내는 이미지로서 경험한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로는 거대한 역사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경험한 건 파편적인 이미지들이에요. 이거를 잡아내자는 게 벤야민이에요. 참 우리가 벤야민을 공부함으로써 이 시대를 잘 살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벤야민은 저는 참 위대한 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안개를 통해서 어때요? 우리가 지워진 역사를 이렇게 재조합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떤 별자리처럼 우리가 새로 구성해내요. 기형도 시인이. 이런 게 바로 성자의 사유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어때요? 이 사회에서 침묵되었던 거, 구조적 무의식, 무의식 안에 있는 그 안에 있는, 그죠? 묻혀있던 것들 우리가 볼 수 있는 힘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기법, 이런 예술 양식, 이런 형식을 벤자민이 이제 강조함으로써 우리는 이렇게 이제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벤야민이 이런 그 성자에 살아갈 때 알레고리를 이제 강조해요. 알레고리. 이 알레고리는 그 그림을 통해서 보죠. 삼십사 쪽에 안토니오 데 페라, 페레다 무상함의 알레고리. 이 그림에 보면은 해골식의 촛불이 이렇게 있어요. 이, 이런 걸 보면 우리는 어떤 느낌 들어요? 아, 해골은 죽었죠. 시간은 흐르죠. 촛불은 타고 꺼지잖아요. 그래서 과거로 돌아가서 어떤 시간의 흐름이 느껴져요. 그래서 세속적 허무감이 밀려오죠. 그게 파편화된 알레고리예요. 이 알레고리는 어때요? 그 어떤 그 관념, 생각, 사상 이런 걸 물질로 보여주는 거예요. 물질로 보여주는데 그것이 통일된 걸로 보여주면 상징이고 파편화된 걸로 보여주면 알레고리예요. 이렇게 구분해요, 벤자민은. 그래서 알레고리 수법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징 그러면 어때요? 십자가, 성, 상징 그러면 거대한 기독교 사상이잖아요. 십자가 하나가. 근데 이런 건 알레고리는 상징이에요. 거대한 걸 보여주죠. 그러나 거대하지 않은 거, 소소한 흩어진 거, 이런 게 알레고리예요. 그래서 알레고리라는 말을 벤야민은 쓰죠. 근데 많이 이제 혼동돼 쓰기도 하잖아요. 상징과 알레고리. 근데 벤야민은 이런 의미로 써요. 그래서 삼십육 쪽에 알브레히트 듀러의 멜랑꼬리아 그림을 보면요. 여기는 이제 물질 문명의, 물질 문명이 보이고 여기에 어떤 침묵, 무력감이 보여요. 이런 것들이 인간이 갖는 고독, 이게 알레고리로 이제 표현되고 있는 그림이죠. 그래서 벤야민이 이런 얘기예요. 알레고리는 의미가 붕괴된 세계에서, 이제 의미가 붕괴됐죠. 거대한 역사는 허울한 게 느껴지는 거예요. 왜 자본주의가 미래를 막 유튜브에 온다고 약속했는데 우리 과학을 믿잖아요. 뭐 십 년 뒤에 백 년 뒤에 어떻게 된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렇게 된 결과 지금 기후에서 인간이 뭐 멸종 위기가 아니에요. 지금 곳곳에 막 위기에 처해 있잖아요, 인간이. 이런 게 여기서 이제 사람은 거대 담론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레고리는 의미가 붕괴된 세계에서 파편의 조각으로 진리를 우회적으로 드러낸다. 이렇게 벤야민이 얘기해요. 그래서 벤야민은 우리가 많이 공부해서 우리가 잘 사는 세상을 꿈꿀 때 벤야민의 사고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상의 시를 통해서 또 벤야민 알레고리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절벽 이상. 꽃이 보이지 않는다. 꽃이 향기롭다. 향기가 만개한다. 나는 거기에 묘혈을 판다. 묘혈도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 묘혈 속에 나는 들어앉는다. 나는 눕는다. 또 꽃이 향기롭다. 꽃은 보이지 않는다. 향기가 만개한다. 나는 잊어버리고 재차 거기에 묘혈을 판다. 묘혈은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 묘혈로 나는 꽃을 깜빡 잊어버리고 들어간다. 나는 정말 눕는다. 아, 꽃이 또 향기롭다. 보이지 않는 꽃이, 보이지 않는 꽃이. 참, 이 시 좋죠. 이 시를 읽으면 어때요? 그냥 죽음이 향기롭죠. <laughs> 바로 타나토스죠. 인간은 그 프로이드가 그러잖아요. 인간의 본능 두 개라고. 삶의 본능 에로스, 죽음의 본능 타나토스. 이상이 살았던 일제시대 때요. 죽음의 그늘이 그득하잖아요. 그럴 때 이상시는 예민한 시인의 감각에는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일제시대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죠. 지금도 좋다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은 감각이 묻어서 그래요. 이상처럼 예민한 사람은 그 안에 아픔이 보여요. 향기가 만개한다. 꽃이 보이지 않는다. 묘를 판다. 묘지에 들어간다. 정말 눕는다. 그죠? 그래서 이상은 이 절비한 시를 통해서 어때요? 인간 내면에 잠재된 자기 해체 욕망, 내가 죽어도 좋은 거예요. 사람은 그렇거든요. 사람은 삶의 본능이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물질을 숭배하게 하는 세상은 죽고 싶어져요. 그래서 막 자살하고 묻지마 불명이라고. 그죠? 요즘 우리 사회에 보면 막 죽음의 그 잿빛 구름이 막 들여있지 않아요. 이런 게 이제 인간의 삶, 에로스가 충만하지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내 안에 살고 싶은 욕망이 막 분출해야 되는데 이게 분출하지 못하고 물질, 물질은 죽은 거잖아요. 물질을 내가 갖고 아무리 뻐겨봤자 그건 죽은 거예요. 그죠? 뻐길 때 잠시 기분 막 병적인 쾌감 느끼겠지만은 그 이후에 몰려오는 그 깊은 허무감. 이렇게 해서 다시 죽고 싶어져요. 그래서 부자들이 자살 더 많이 해요. 우리나라도 실제로. 그죠? 유럽은 이미 옛날에 먼저 많이 죽었고, 왜 가난한 사람과 부자가 더 많이 자살하는 이유가 뭐예요? 돈 갖고 인간이 안 된다는 그런 명확한 증거죠. 그래서 죽음으로 회개하는 충동, 죽음, 타나토스, 이런 거를 이 시에서 이제 우리가 잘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나토스를 보여주는데 파편적으로 보여주잖아요. 그죠? 파편되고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어때요? 이렇게 연결하죠. 꽃과 죽음과 묘혈 이런 걸 연결해서 어떤 성자의 사유하죠. 내가 나만의 별자리를 만들어내요. 그죠? 이렇게 해서 창조가 일어나죠. 이래서, 그래서 언어라는 게 단지 전달이 아니죠. 이상 시인이 뭐 묘혈에 누웠다 이런 거 의미, 정보 전달 아니잖아요. 이 시는. 이렇게 해서 우리 감정이 어때요? 우리 마음이 이 세상과 하나가 되고 죽은 이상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고 서로 감응하는 이런 언어. 이런 언어가 그 벤야민이 말하는 그 순수 언어, 창조하는 언어, 수단이 아닌 언어, 이런 언어죠. 이런 언어를 구사해야 돼요. 이런 언어를 구사해야 되지. 이런 언어를 구사 못하고 항상 수단만 되는, 그죠? 쓸, 할 말만 하면은 못 살아요. 그죠? 사랑하는 사람끼리 할 말만 하는 사람 있어요. 괜히 막 깔깔고 웃잖아요. 이런 것들이 순수 언어예요. 서로 정보, 정보 전달이나 살아있는 언어잖아요. 그 연애해 봤을 때 사람들은 다 순수 언어를 사용하는 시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그 벤야민이 얘기하는 그 벤야민의 사유를 볼 수 있는 좋은 시죠. 예, 그러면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